안녕하세요. 청운연화입니다. 오늘은 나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일까요? 만날 수 있을까요? 또 만나게 된다면 언제쯤 만나게 될까요? 만나게 되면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런 내용으로 한번 뽑아볼 건데요. 카드 셔플을 해두었고, 오늘은 분당팀에 새로 오신 분들과 함께 하는데 이미 선택을 해두었어요. 첫 번째 오리, 두 번째 네잎클로바, 세 번째 비행기, 네 번째 딸기, 다섯 번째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선글라스인데 <laughs> 선글라스 낀 태양이네요. 네, 이렇게 5개의 선택지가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선택해 보실 시간 가져볼게요. 네, 다들 선택하셨죠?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오리를 선택해 주신 백조님이 리딩을 한번 해봐 주실 거예요. 네, 백조님 리딩 해봐 주세요. 네. 네. 이렇게 보이도록 놔야 될 것 같아요. 잘 안 보여서. 네. 네, 백조님 리딩 해주세요.
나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며 신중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유머러스하고 유쾌한 성격의 사람이 이상형에 가까울 듯 합니다. 이미 그런 분을 만났을 수 있고 없으시다면 희망을 가지세요. 3개월 이내에서 6개월 이내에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기다리시면 새로운 누군가가 나타날 수 있고 당신이 기다리던 누군가가 방문하거나 당신을 이미 그런 사람을 만났을 수도 있답니다. 주위를 잘 둘러보세요.
네, 리딩 잘해주셨어요. 제가 카드를 우리 구독자님들도 보실 수 있도록 카드 잘 보이실까요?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카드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제가 네잎클로바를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네잎클로바를 한번 볼게요. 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서 옆쪽에다가 이렇게 놓도록 하고요.
네잎클로바 선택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첫 번째 카드 보면은 당신은 깊은 학식과 지식 그리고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중후한 멋이 있는 분이 이상형에 가까울 수 있어요. 그런 분이 곁에 없으시다면 2달 이내에 나타나실 수도 있고요. 신속한 전개를 통해 만남을 적극적으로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빨리 행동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까 만나셨다면 뭔가 발전적인 관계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카드거든요. 네, 다음은 우리 사월님이 선택하신 비행기 선택하셨네요. 제가 카드 뒤집어 놓을 테니까 사월님이 리딩 해봐 주세요. 네, 사월님 리딩 해주세요.
주변의 도움으로 누군가를 만날 수 있고 금전적이던 물질적이던 그런 힘이 있으신 분이 당신의 이상형이면 좋을 수 있겠어요. 당신은 이미 함께하고 있거나 빠른 시일 내에 함께할 수 있는 운이 있는데 내가 집중력을 가지고 용기를 낸다면 기적과 같은 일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행동하시고 당신이 먼저 용기를 내서 행동한다면 행운이 올지도 몰라요. 새로운 만남을 바라는 사람은 상상도 하지 못했던 멋진 상대와 만나게 될지도 모르고요. 새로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지금까지의 상황과는 달라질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당신 자신에게 어떠한 변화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아, 네. 잘해주셨어요, 사월님. 네. 그리고 다음은 딸기를 선택해주신 진수님. 제가 카드 뒤집을 테니까 리딩 해봐 주세요. 네, 카드가 바뀌어서. 네. 네.
어떤 상황이든 본질적 내용이 항상 객관적이며 현명하고 세상을 벗어난 진리의 소유자, 사람들을 잘 이끌어주고 삶의 본질을 깨닫게 해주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항상 문제의 키를 쥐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당신의 주변을 잘 둘러보셔요. 물질적이나 완벽히 성공한 누군가가 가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좋아져서 연애운이 절정에 이룰 수 있겠네요. 상대를 찾아보고 적극적으로 접근을 시도해 보세요. 당신은 오늘 이상적인 상대를 만나게 될 가능성도 있답니다. 상대의 재산으로 당신은 좋은 일을 할 기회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상대가 부를 가졌다면 당신은 더 큰 행복과 만족을 만들어내 명예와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자꾸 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해주셨고요. 다음은 꼬마님 대신 제가 리딩할까요? <laughs> 네, 뒤집어 주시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 선글라스 낀 태양 선택해주신 꼬마님이 선택해주신 거 제가 리딩 해볼게요. 종교계에 있는 분 또는 종교와 연관된 일을 하시는 분과 인연이 되실 수 있는 운이 있고요. 인내심이 많고 조용하시며 내적으로 강한 분이 이상형일 수 있어요. 근데 이상형을 만나기 위해서는 조금 기다리셔야 할 듯 합니다. 연애운은 나쁘지는 않지만 크게 달아오르는 그런 관계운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기분이 조금은 다운되는 연애가 될 수 있긴 하지만 내가 이상형에 대한 꿈이 너무 큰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당신의 직감에 귀를 기울여 행동에 옮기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생각나는 상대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를 한번 걸어보세요. 여기까지 리딩은 끝났고요. 여러분이 바라시는 이상형에 가까운 분이 하루빨리 나타나시기를 기원하며 오늘도 청운연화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